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민중당 국회의원으로 있는 김종훈입니다. 오늘 앞에 계신 분들은 장기 요양기관에서 요양보호사로 일하시는 분들이 오늘 자리를 함께 했습니다. 처우 개선 및 통합 운영 반대 및 사회서비스 공단 설립 촉구를 위한 기자회견을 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오셨습니다. 먼저 오신 분들을 어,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이성규 서비스연맹 부위원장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김미숙 요양서비스노조 위원장님 오셨습니다. 양정화 요양서비스노조 광주 전남지부 지부장님 오셨습니다. 김기영 경기요양보호사협회 회장님 오셨습니다.
김명입니다.
이미영 경기요양보호사협회 예, 우리 회장님 함께 하셨습니다. 한지 평택요양보호사협회 사무국장님 오셨습니다.
한지입니다.
예, 안성희, 박옥경, 박향순 공공연대 노조에서 함께 자리해 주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오늘 기자회견하게 된 내용은 그렇습니다. 어, 장기요양기관에 일하시는 요양보호사분들과 처우 개선비 통합 운영을 반대하고 문재인 대통령 대선 공약이었던 사회서비스공단 설립을 촉구하기 위해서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우리 사회는 복지국가로 발전을 얘기하면서 정작 사회복지를 위해서 떠받치고 있는 노동자들의 고충은 전혀 고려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여기 계신 요양보호사분들은 괜찮으신 어르신들의, 편찮으신 어르신들의 목욕과 이동과 외출, 정서도움은 물론이거니와 대소변까지 치우시는 일들을 하시는 분들입니다. 가족조차 어려워하는 일을 묵묵히 해내는 이 노동자들을 우리 사회는 어떻게 대하고 있습니까? 임금은 물론 사회의 인식은 또한 어떠합니까? 내년 최저임금이 대폭 인상되면서 그래도 좀 더 나은 처우를 바랬던 요양보호사분들은 처우 개선비라는 명목으로 주어지는 실질적 임금을 삭감당하게 생겼습니다. 최저임금이 인상되어 기본급은 올랐으나 처우 개선비가 삭감당하니 결국 인상 폭은 거의 없다고 봐야 할 것입니다. 악덕 사용자들이나 저지르는 최저임금 인상 무력화와 같은 일들이 왜 공적인 영역에서 벌어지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대선 공약으로 사회서비스공단을 설립하여 사회복지를 공적인 영역에서 해결하고 사회복지 일자리를 늘리겠다고 했습니다. 우리 사회가 이들의 노동을 귀하게 여기지 않고 복지국가로 과연 나아갈 수 있는지 묻고 싶습니다. 복지국가는 말과 정책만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그것을 떠받치고 유지하는 노동자들이 있어야 가능할 것입니다. 우리 사회가 요양보호사분들의 노동을 귀하게 여기고 사회복지 영역에서 가족조차 못하는 노동을 하는 분들을 귀하게 여길 때만이 복지국가로 나아갈 것입니다. 오늘 이분들의 생생한 이야기를 잘 들어보시고 이렇게 어렵게 자리한 만큼 언론인 여러 선생님들께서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바로 이어서 전국 요양서비스 노동자 김미숙 위원장님의 발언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전국요양서비스 노동조합 위원장 김미숙입니다. 저희 요양서비스 노동자들이 열악한 환경과 핍박받고 억압받는 이런 일들이 만행하고 있는데 관리감독을 요구하기 위해서 보건복지부 앞에서 보건복지부 관계자들과 면담을 수차례 했었습니다. 그런데도 보건복지부는 열악한 환경 속에 일하는 노동자들의 환경은 아랑곳하지 않았습니다. 문서상으로만 관리감독을 했던 것이죠. 그런데 이것도 부족해서 이제는 문재인, 공, 문재인 대통령의 공약인 사회서비스공단 설립 후퇴시키는 진흥원 계획을 내놓고 있습니다. 최저임금이 올랐다는 이유로 전 국민이 오르는 이십이만 원의 최저임금을 삼십사만 노동자들에게는 십이만 원만 지급하겠다는 것입니다. 이거는 바로 보건복지부가 나서서 삼십사만 노동자들의 임금을 삭감시키고 삼십사만 노동자들의 노동 탄압을 앞장서는 것입니다. 보건복지부는 정말 열악한 환경에서 일하고 있는 요양서비스 노동자들의 환경은 공공, 공공성을 가지고 있, 있다라는 이유만으로 허울 좋게 변명을 하고 있습니다. 노인복지사업은 보건복지부가 나서서 처우 개선과 질 향상을 위해서 앞장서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열악한 임금을 보존하기 위해서 국가인권위가 공고했던 처우 개선비마저 폐지시켜버렸습니다.
그냥 대강
처우 개선비를 통합 운영하겠다는 것은
오늘 아침에 왔어. 그거지.
바로 십이만 노동자들을 벼랑 끝으로 내모는 것입니다.
안쪽은 안 봤고 안쪽은 봤는데 진짜.
이제는 더 이상 저희 삼십사만 노동자들은 관가하고 있을 수 없습니다.
난 녹화 너무 완전 다 착각해가지고.
처우 개선비가 다시 복구되고 문재인 대통령의 공약인 사회서비스공단 설립이 조기 수립될 때까지 모든 힘과 동원, 힘을 동원해서 싸울 것입니다.
나 이십 분 다시 가야 돼. 이십 분.
우리 국민들의 많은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다음에 현장에서 일하시는 우리 두 분의 이야기도 좀 들을까 합니다. 먼저 경기요양보호사협회 김기명 회장님, 예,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십오만 경기 요양보호사를 대표해서 경기 요양보호사 협회장 맡고 있습니다. 김기명입니다. 지난 오월 경기도는 요양원들을 회계 조사를 감사실에서 했습니다. 삼백육십여 군데의 요양시설을 회계 조사한 결과 절반이 넘는 백십오 군데의 회계 부정을 발견했습니다. 무려 삼백오억이나 되는 회계를 자기 이익에 원장 마음대로 성형수술, 골프장, 외유, 해외여행, 자기 아들, 딸 학비로 유용하는 이런 회계 부정 사건을 발견하고도 경기도는 처벌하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바로 국민의 세금이 개개인들 요양원 원장들의 주머니로 들어가고 있다는 반증입니다. 그것을 확인하고도 처벌하지 않는 이 국가에서 어떤 양심적인 요양원 원장이 이것을 요양보호사들의 월급과 어르신들의 개선, 서비스 개선을 위해서 쓰겠습니까? 이것은 비단 경기도만의 문제는 아닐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요양보호사들은 이십사 시간, 한 시간도 제대로 쉬지 못하면서 어르신들을 케어하고 있습니다.
형 살짝 어렵죠.
이에 문재인 정부는 요양원으로, 요양원장에게 들어가는 이 국민의 세금을 공공서비스로 돌리기 위해서 사회서비스공단을 만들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저희 삼십사만 요양보호사들은 환호했습니다. 요양보호사들의 처우를 개선하고 어르신들의 서비스를 질을 향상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바로 사회서비스공단을 설립하는 것이기 때문에 저희는 너무나 반가웠고, 이천십팔 년이 되면 우리는 공단에서 직접 우리를 관리하고 그리고 노인 돌봄이 이제 국가에서 책임지는 공적 영역으로 완성되는구나 하고 부푼 희망을 가졌습니다. 그런데 이 발표가 침도 마르기 전에 다른 소리를 지금 보건복지부에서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 힘없이 노인 시설에서 일하는 우리 요양보호사들은 호구입니까? 우리를 물로 보는 겁니까? 도저히 참을 수가 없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공약대로 사회서비스공단을 설립하고 개인 요양원장들에게 들어가는 우리 장기요양보험료를 일하는 사람들에게 지급할 수 있도록 요구합니다. 그리고 처우 개선비는 우리 김미숙 위원장님 말씀하셨듯이 이천십삼 년도 국가인권위에서 요양보호사들의 월급이 너무 해도 해도 너무한다. 이래서 시간당 육백이십오 원을 처우 개선비로 최대 십만 원까지 보전해라. 이렇게 얘기해서 복지부에서 건강보험공단에서 십만 원씩 지급해 왔습니다. 이것을 이번에 최저임금이 오른다는 이유로 처우 개선비를 없애겠다고 하는 것은 정말 말이 안 되는 일입니다. 우리 노인복지가 더 사람 사는 복지로 이행될 수 있도록 국민 여러분과 그리고 여기 계신 우리 기자 선생님들의 도움으로 저희의 이 안타까운 바램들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함께 해주셨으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평택에서 요양보호사 일을 하고 있는 한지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어르신 집에 방문하여 어, 방문 재가 요양을 하고 있는 요양보호사입니다. 어, 앞서 말씀, 말씀드린 것과 같이 요양보호사 업무는 어르신, 아프신 노인성 질환을 갖고 계신 어르신들의 대소변을 도와주고 그리고 이동을 도와주고 목욕을 도와주며 식사와 청소 등 일상생활의 기본적인 가족들이 사회생활을 하느라고 미처 돌보지 못하는 부분들까지 책임지는 영역에 저는 노인 돌봄 영역 요양보호사들의 일이라고 자부하고 진행해왔습니다.
아니, 저도 좀 어색해가지고.
지금 사회 조사를 보면 오십 대, 육십 대가 전체 삼십사만 요양보호사의 팔십오 퍼센트입니다. 저같이 젊은 나이의 요양보호사들은 이 일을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유는 사회적 인식이 워낙 낮고 힘든 노동 강도에 비해서 임금 자체도 너무 뒤떨어지기 때문입니다. 최저임금이 십 년 동안 칠십삼 퍼센트가 올랐는데 어, 보건복지부에서 장기 요양의 임금을 결정하는 장기 수가는 고작 삼십 퍼센트 올랐습니다. 이런 부분에 대한 근본적인 문제는 어, 장기 요양보험 제도가 도입된 지 십 년이 되었는데 실제 정부에서 노인복지, 노인 돌봄 영역을 책임지고 있지 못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문재인 대통령 공약에서 나오는 사회서비스 공단으로 알파고 시대에도 하지 못하는 사람만이 할 수 있는 노인 돌봄을 우리가 존엄을 갖고 어르신들 모시기 위한 사명으로 반드시 사회서비스 공단이 공적 영역으로 설립되고 확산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희망 고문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문재인 대통령의 노인 복지 영역이 앞으로 발전되고 우리 요양보호사들의 삶의 질이 나아질 수 있도록 많은 분들이 힘써주시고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이제 끝으로 기자회견문 낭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공공연대 노조 안성희 초정분회장님께서 예, 해주시겠습니다.
장기요양기관 요양보호사 처우개선비 폐지 반대 기자회견문. 보건복지부는 장기요양기관 요양보호사의 열악한 처우에 대한 국가인권위 처우개선 권고를 받고 이천십삼 년 삼월부터 요양보호사에게 지급된 처우개선비는 한 시간당 육백이십오 원, 최고 백육십 시간 십만 원이 책정되어 현재까지 지급하고 있습니다. 해마다 최저임금이 오를 때 시설장들은 수가는 오르지 않으면서 최저임금은 수가 인상률보다 높게 올라 재정이 부족하다며 야간 휴게 시간을 계속 늘리고 있는 상황이었고, 요양보호사가 휴게 시간에 일할 수밖에 없는 상황임에도 모르쇠로 일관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아, 아, 저, 저, 제가 지금 기사실에 지금 못 있거든요, 제가 지금.
요양보호사의 현실이 이런 상황인데 처우개선비 무-, 폐지 문의 관련 보건복지부 답변에서는 최저임금의 대폭 인상에 따른 인건비 상승으로 처우개선비를 통합하여 운영하도록 결정된 바, 통합 운영이라 함은 기존과 같이 급여 명세표 등에 처우개선비 항목을 별도 표기하거나 해당 월 급여 비용 청구 전 지급하거나 요양보호사 처우개선 지급 명세서를 급여 비용 청구 명세서에 첨부하거나 등의 절차를 별도로 두지 않고 한 것을 하였습니다.
네네네. 아, 제가 오늘 정론관이라서 제가 지금 기사실에 못 가거든요. 지금도 뭐 한창 찍고 있어가지고. 네네. 진호 형 있습니다. 네네. 아, 네네. 저 이 번호로 보내주세요.
이 답변을 보면 처우개선비를 요양보호사에게 주지 않고 시설 운영비로 쓴다는 얘기이고, 실제 시설장들도 요양보호사들에게 처우개선비가 없어졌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는 처우 개선비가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운영 형태가 달라졌다는 내용입니다.
같이 이십 분 온다고 해가지고
요양보호사의 업무는 노인성 질환을 가진 어르신들의 대소변 도움, 목욕 도움, 이동 도움, 정서 도움, 주변 청결 등 아들, 딸도 돌보지 못하는 귀한 일을 하고 있습니다.
학생도
공단의 감시 평가를 비껴나 요양보호사 업무 외에도 청소, 빨래, 주방보조, 기타 밭일 등 하고 있는 곳도 많고 신고는 차마 못하지만 가짜 요양보호사를 두어 다른 요양보호사가 가짜 요양보호사의 일까지 하는 등 열악한 장기 요양기관도 많습니다. 다행히 이천십삼 년 국가인권위원회의 권유로 처우 개선비가 생겨났는데 장기요양기관 종사자의 존엄을 더욱더 높여 장기요양기관의 서비스 질도 함께 올려야 함에도 불구하고 사회 전반적으로 최저임금을 올려 사회생활의 질을 높이려는 정책과 반대로 요양보호사에게 주어졌던 처우 개선비 제도가 폐지된다면 요양보호사의 나이는 점점 많아지고 이후를 책임질 젊은 요양보호사는 아예 찾아보기 힘든 상황이 될 수밖에 없어 장기요양 정책의 미래도 그리 밝지는 않을 것입니다. 장기요양기관의 질은 그곳에서 일한 종사자의 처우가 기본입니다. 처우개선비 제도를 폐지가 될, 되지 않도록 또한 이천십 년 십일월 십일 국, 보건복지부 요양보험제도과에서 제출한 최초 수가 산출 근거에 나온 요양보호사의 백구십만 구천 원을 기-, 보존하기 위해서라도 처우개선비는 더 이상 폐지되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이천십칠 년 십이월 십구일 민주노총 서비스연맹 전국요양서비스노동조합 민주노총 민주일반연맹 공공연대 노동조합 경기요양보호사협회.
예, 각종 어, 육체노동 물론이고 감정노동에 시달리면서도 어, 가족도 또 돌보지 않는 어르신들을 돌보시는 분들입니다. 장기 요양기관에서 일하시는 요양보호사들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이것으로 기자회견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